그러니까 오늘의 끝발나는 순간 피망섯다. 오늘은 초능력 대전 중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진행맡은 게임캐스터 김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으아! 초능력 대전이라서 이런 거 사실 플러리 이런 거 안 하는데 뭐 시간을 지배하는 자 뭐 이런 거 안 하잖아.
네. <laughs> 절대 안 해. 제일 싫어하는 거, 제일 싫어하는 거.
아, 나 진짜 내가 이런 거 하고 있으면 옆에서 어, 저 형 또 시작이네 맨날 그러잖아요. 초능력 대사 이 멘트를 잘 살리지 못하면 초능력은 발동되지 않습니다.
아, 뭘 살리?
자, 해주세요. 플러리
아, 너무 철면수심, 너의 정체를 밝혀라.
화이팅. 처형 남겨주세요, 말숙님. 처형만 뽑지 마세요.
오,
진짜?
처형입니다.
진짜로?
와,
네.
자, 요거 하겠습니다.
철수 형은 예언 뽑겠네.
제발 하찮은 거예요.
진짜 예언이야.
야!
마
이게 카드쟁이지.
어, 잠깐만, 이게 뭐야?
이게 카드쟁이야. 형 방어 가져가겠네.
저 방어해요?
형 방어.
진짜 설마.
관상이 방어.
미쳤나봐.
어, 뭐야?
방어!
쟤 진짜 초능력 써요.
제, 제 방풀인데?
무서워, 얘 무서워.
투시 되는 거 아니야, 투시?
쟤 진짜 써요.
저는 수배 뽑겠네요, 그러면. 됐어요?
하나, 둘, 셋.
수배!
와. 쟤 뭐야?
와,
아, 얘
나 뭐야?
너
무서워요.
뭐야?
뭐야?
뭐예요?
여기 오늘 다 썼어, 오늘 망했어. 이제 나 어떡해.
<laughs> 아, 그네.
뭐야?
첫 끝발이 개끝발.
여기 오늘 다 썼어.
죽음 앞에 무릎 꿇어라.
말한 대로 이루어져라!
하찮은 공격 통하지 않는다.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너의 정체를 밝혀라.
오케이.
처음 라운드는 두 장 썼다, 그 다음 세 장 썼다죠?
네, 두 장 썼다.
네.
그리고 세 장 썼다. 이렇게 갑니다.
저 죄송한데 하프가 뭐고 콜이 뭐예요?
어.
아, 진짜 너무들
아, 진짜
아, 이제 와서 그거를.
하시네. 아니, 이거 그죠?
심했네.
봐봐, 내가 말해. 어?
땡점이야!
땡.
에헤이, 아니야!
실력 게임, 실력 게임, 실력 게임.
어디였어? 뱃놀이 가. 저도
다르네.
망해라 제발. 둘 중에 한 명 올인당해라 제발.
가보겠습니다.
유해진만 네 명이야.
따다! 에헤이, 아니야! 야! 여덟 끝.
봐봐, 부사
가보!
그래, 그래.
다 들어오세요.
부사, 아하!
다 따라오라요. 아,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빠질 수 없지. 나도 간다!
나를 따르라.
묻고 따르라. 영일이 형 한 삼 땡?
어, 가보!
어? 가보 재경기.
어, 올인?
나가!
다섯 끝!
야! 나가 임마!
아니 운빨이잖아. 운빨이잖아. 이게 왜 나 내가 내가 독사가
플러리 나가!
와,
와,
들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
플러리 개못하네.
개쩐다.
내가
필살기 씁니다.
아!
말한 대로 이루어져라. 철면수심!
아, 이거 너무 좋아. <laughs> 이거 너무
앞에 밀상 광땡!
일삼광땡이야. 아,
와, 너무 세다.
나하!
아, 이거 너무 좋아.
좋다.
야, 예언 너무 좋아.
아,
죽음 앞에 무릎 꿇어, 기무기훈.
오케이.
네, 죽으세요.
아, 지금 앞에 무릎 꿇으라 기무기훈!
죽어라.
죽으라고요?
네.
다시 생각해봐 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초능력
안 된대, 안 된대.
죽으세요.
발동됐습니다.
아니.
여덟 끝! 한 끝!
오! 아, 이걸 못 먹네.
오!
이걸 못
잠깐만, 뭐였어요?
말숙님!
먹어.
뭐였어요?
이걸 못.
뭐였어요?
제가 이겼어. 말은 못하고 제가 이겼던 거예요.
아,
말숙님, 제가
예.
오케이.
포인트 드렸어요. 잘했죠?
아, 네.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기무기훈.
기무기훈 도망칠 수 없다!
나 못 죽어 그러면?
말라고?
그치, 못
네, 못 죽어요. 무조건
못 죽어, 못 죽어.
죽습니다.
콜 다
무조건 콜이라도
아, 이걸
해야 돼.
해야 돼요.
못 죽어. 왜?
그럼 난 죽어야지.
왜 형? 왜 나야?
그러니까 나
플러리 올인?
하프했어?
나 돈이 없어.
굿빙.
하프했어!
사팔
야!
도망칠 수 없다!
아!
아, 저런!
아, 진짜 너무하다. 진짜 어떡해.
그 돈을 선수들 있다고 다시 한번
아니 배가 아니
저런!
호구에게 들어가고
아,
죽을 수
하필
아니
없어.
왜?
후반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지금 오늘의 끝발나는 순간 피망섯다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피망섯다.
썼다.
플러리 저거 삼 내주면은 독박 쓰는 거예요.
아, 홍다는 인정이지.
제발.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왜? 어? 왜
죽었네요?
아, 아, 형,
둘이 죽어져? 왜?
뭐야?
왜 죽어요?
아니, 아, 눌렀는데.
안 눌렀으니까 안, 안 됐겠지. 근데 나는 지금 이십삼 점이니까 꼴찌는 안 할 것 같거든. 자, 한 명만 걸려. 자, 승부주문 김영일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아, 아, 근데 한 판?
<clears throat> 자, 김영일은 도망칠 수 없.
이 형 팔땡인가 봐. 야, 팔땡인가 본데 이 형?
김영일은 도망칠 수 없어. 미안하다, 현수야.
와,
<laughs> 아, 구땡이야!
당했다.
짜잔! 진심 삐졌어.
내가 나한테 구땡 들어오면 누군가 삼팔광땡이 이겨.
진짜 삐졌어. 진짜 삐졌어.
어떻게 이겨?
<laughs> 아니 왜 삐지냐고 자꾸.
그러면 아니 아니 어떻게 이겨? 구땡 가지고 포기를 해 그러면 이 게임을.
<laughs>
야, 영일이 형,
진짜 삐졌어. 진짜 삐졌어.
죽음 앞에 무릎 꿇어라 기무기훈.
죽으세요.
저 죽어야 돼요?
네.
죽어야죠 그럼 무조건.
네, 죽으세요.
아, 고말숙, 제발
플러리 왜 그래?
너 둘이 너무 뽀뽀하고
플러리,
플러리 왜 그래?
칠 땡!
플러.
아! 플러리! 플러리 가야 된다!
아!
고말숙
우승!
나 팔땡이었어.
올인!
아니, 기무기훈이
팔땡이었어?
나
뭐였어요?
와, 얘 팔땡이었대.
팔땡이었어.
와, 대박.
아.
매력 있어.
고말숙 나에게도 도망칠 수 없다!
말숙님 장땡 같은데?
어, 나 죽어야지. 넌 둘이 알아서 싸워.
야, 장땡인데 저거? 왜 나랑 붙여요?
어, 잠깐, 장땡인가 봐. 장땡인가 봐.
장땡인데?
그랬어.
와!
고말숙! 너 도망갈 수 없다!
플러리! 플러리!
도망갈 수 없다!
야!
플러리.
자, 이렇게 해서 피망섯다 초능력 대전 결과를 공개하겠습니다.
오케이! 점수!
아, 나 꼴찌 같은데?
아, 불안한데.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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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리야?
어, 어? 진심?
살살 부탁드릴게요.
이거 어떻게 방송용으로 때려요? 아니면 진짜로 세게 때려요?
아, 살살 내려야죠. 에이.
아까 아껴놓은 방어 주문 쓰시든가. 아, 방어 주문 쓰시든가.
초능력 한 번씩 다 해보세요.
하찮은 하찮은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맛깔나게. 다섯 개, 다섯 개 다, 다섯 개 다.
<laughs>
자, 자 가겠습니다.
잘해줄게.
가겠습니다. 자, 자, 자 준비되셨죠? 카메라 롤. 자, 액션.
죽음 앞에 무릎을 꿇어라. 나에게서 도망칠 수 없다. 너의 정체를 밝혀라. 말한 대로 이루어져라. 하찮은 공격은 통하지 않는다. 아!
오케이. 시청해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기무기훈, 플러리, 저는 김영일이었고요. 우리 철면수심님 그리고 고말숙 씨님 함께했습니다. 함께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늘의 끝발나는 순간 피망섯다!
피망 섯다.
우!